여기 팔복식당입니다. 고흥 전통시장 안에 있는 팔복식당. 야, 공일공 이오이삼 팔공팔공 생선구이 백반, 생선찌개, 돌솥 비빔밥. 여름에는, 봄 여름에는 서대회를 해주신다고 하네요. 그런데요, 이 집 이천십육 년도 전통시장 특화 먹거리 경진대회 맛깔나는 전통시장 푸드쇼에서 최우수상을 받으신 분입니다. 그분이 운영하는 음식점입니다. 크기는 열 평 남짓한 어, 크기입니다만은, 작은 규모입니다만은 고흥 맛집으로까지 선정이 되셨고요. 이렇게 음식점이 단출합니다. 다섯 개 테이블, 테이블 다섯 개 놓고 영업을 하고 계신데요. 정말 음식이 맛있다고 소문이 났네요. 제가 이 집 음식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황금손이 오늘 전라남도 고흥, 고흥 전통시장 안에 팔복식당이라고 있습니다. 이 팔복식당에 와가지고요, 이렇게 이게 생선구이 일 인분에 여러분 만천 원. 야, 이거 양태라고 하는 고급 생선, 그 다음에 보리굴비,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이 삼 인분입니다. 접시가 거득합니다. 큰 접시가 뭐 세숫대야만한 그런 접시가 거득합니다. 가운데 있는 이 생선이 보리굴비인데요. 삼십 센티미터에 가, 삼십 센티미터가 아마 넘, 넘었으면 넘었지 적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많은 생선을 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십시오. 이야, 이게 뭐 미역국, 석화를 넣고 끓인 미역국에다가 또 유자를 넣고 만든 김치, 물김치.
백김치, 백김치.
그 다음에 이건 뭐죠?
그거는 저 뭐야, 강원도에서 나 뭐 도루묵, 도루묵이라고.
아, 도루묵 찌개. 그 다음에 여기 이거, 이거는 뭐죠? 파래?
파래, 파래김치.
파래? 파래김치. 야, 이거 고추, 배추, 파김치, 배추김치. 정말 아주, 이거는 뭐죠?
그건 톳, 톳입니다.
톳.
톳나무.
야, 그 다음에 여기 예, 총각무 김치. 정말 이렇게 주고 생선을 이렇게 많이 주고요. 만천 원씩이랍니다. 여기 전라남도 고흥 어, 전통시장 안에 있는 팔복식당 꼭 좀 기억하세요. 전화번호 한 번 더 불러드리겠습니다. 팔복식당 전화번호 한 번 더 불러드리겠습니다. 공일공 이오이삼 팔공팔공. 정말 대단한 집입니다. 야, 이게 맛깔나는 전통시장 푸드쇼에서 이천십육 년도 오 년 전에 일 등을 최우수상을 수상한 집입니다, 여러분. 유튜브에서 배대열의 세상만사 검색 후 구독과 좋아요, 알림을 설정해 주시고 지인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황금손에게 큰 힘이 됨과 동시에 더 많은 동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